하시고 시작! 하하호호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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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호호 하하호호. 자, 여기까지 했죠? 자, 마지막입니다. 10초 동안에 박수를 50번 이상을 치면서 웃어주셔야 돼요. 자, 왜 50회냐? 미국의 심장의학회에서 건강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봤더니 50회가 넘더라. 심장병 환자들에게 해봤더니 30회를 못 넘겼더라. 앞으로 5년 후에 심장병에 걸릴 확률이 높은 군을 봤더니 40회를 못 넘기더라. 오늘 저하고 같이 한번 50회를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하시고 제가 건강박수 준비하면은 아싸 하고 어깨를 한번 흔들어주면서 가시는 거예요. 준비하시고 옆 사람 이거 쳐다보지 마세요. 가장 이상한 사람이 남 웃을 때 쳐다보는 사람이에요. 자기 것만 하세요. 자기 것만. 자, 준비하시고 자, 건강박수 준비! 아싸! 시작! 하하호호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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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호호 하하호호. 5초, 4초, 3초, 2초, 그만! 자, 5초. 눈 뜨지 말고 하세요. 그냥 눈 감고. 예, 좋습니다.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
상마를 올려서 물러서라. 인생일장 즐거운데 하지만 울지는 못하리라. 다시
얼씨구 좋아
얼라 뛰는 일이 벌벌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. 꽃을 받는 벌나비는 향기를 찾아서 날아들고 방금 같은 꽃보리는 서늘 가위를 안내한다.
다 같이.
얼씨구 좋아 걸라 뛰는 일자리 벌벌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.